솔아, 삼촌!
삼촌, 삼촌, 삼촌.
삼촌! 아.
삼촌하고 악수. 아, 아, 악수?
친해지길 바래.
아, 아, 맞네, 맞네.
아.
요거? 두부? 두부 하나 더 줘요? 아, 아.
<laughs> 잘 안겨있네. 삼촌이랑 친해졌네. <laughs> 춤도 추고. 어? 내가 왜 앞으로 가지?
소리 귤. 이게 뭐야? 슝. 고민.
삼촌이 깐 거라.
어. 아이고, 아이고.
내놔. 이제 내놔. 솔아, 엄마 옷 갈아입게 삼촌한테 가봐.
삼촌 와봐. 와봐, 와봐.
<laughs> 지 필요한 거 있을 때만 가서.
그니까.
솔이 그거 듣고 바꿔야지.
이, 이, 이걸로, 이걸로 틀어줘요?
아니, 듣고 바꿔, 솔아.
듣고, 솔아 엄마가 듣고 바꾸래. 삼촌이 서열이 낮아서.
근데 솔이하고 친해지는 방법은 뭔지 알아? 지금 바꿔줘야 돼.
아, 바꿔, 바꿔볼까, 그러면 솔아?
<laughs>
이거 멈추고 그러면.
삼촌 엄청 친해지고 싶은가 봐.
<laughs> 오, 이거, 이걸로? 근데 솔아 이거 <laughs> 아직 노래 나오지도 않았는데? 정말 바꿀 거야?
누구나 커서 마녀가 되는데 지니는 아직 마법 실력이 형편없어.
<laughs> 이, 이걸로? 오.
유솔, 그만 바꿔.
솔아 근데 <laughs> 봐봐, 이렇게 하잖아? 이렇게 하잖아? <laughs> 이렇게 쥐어준다.
솔아, 이거 다 듣고 바꿔야. 지금 몇 번째 바꾼 거야?
이거 듣고 바꿀까 솔아? 와, 와 이제 무거운 거 봐. 오.
<laughs> 손에 넣어서 재밌게 해주면 돼요.
아. <laughs> 안녕 솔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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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뭐지?
아, 삼촌이 재밌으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근데 이거 가지고 어떻게 하는 거야? 한번 시범을 보여줄래?
어, 유솔! 솔아! 유솔! 솔아! 일로 와서 사랑해 해주세요.
아이고! <laughs>
사랑해! <laughs> 자, 됐지?
솔아 사랑해. 사랑해 한번 해주세요. 사랑해요. 아이고. <laughs>
<laughs>
음, 솔아 목마 타볼까? 목마? 목마?
만지지 마.
응?
삼촌이랑 실로폰 칠 거야?
아, 와, 지금 같이 치자고 하나씩 잡은 거야?
응.
대박. 아, 나, 나 못 치는구나. <laughs>
언제 어느 때 바뀔지 몰라. 그의 마음이.
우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소라? <laughs> 솔이 조끼.
오!
세실 누나가 사준 조끼.
우와, 우리 솔이 수면 조끼 생겼어요.
짜잔.
오! 너무 귀여워.
짜잔.
안 그래도 이런 거 하나 사줄까 했는데 안 샀거든.
아, 진짜? 그리고 병아리 내복.
아, 귀여워. 너무 귀엽다.
나 저 무릎에 저 발 모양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
<laughs> 이거 포인트도 있어.
킬포인트.
어.
소라, 일로 와볼래? 음,
과연 삼촌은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
이거를,
아, 도망친다.
아, 이거 뜯는 거구나.
그는 기다려주지 않는다.
<laughs>
소, 기저귀 갈자. 기저귀 갈자. 잠시만 누워볼까?
안 누를걸?
어.
서서 입혀야 돼.
아, 서서, 서서, <laughs> 서서.
<laughs>
어, 오케이. 이게, 이게 앞이구나. 이게 앞이고, 어, 뒤구나.
그게 뒤인데?
음, 다 했다, 다 했다.
응?
다 했다. 다 했어, 다 했어, 소라. 어.
빼서?
어?
아, 그, 어? 잠깐만.
<laughs> 이거 원래 빠지, 이거 원래 빠지는 거야?
엥? 아니? 그거 떼면 안 되는데?
<laughs> 아, 이거
왜?
<laughs> 못 써, 못 써.
떼는 거 아니야?
새로 갖고 와야 돼.
아, 이거 떼는 거 아니야? 아이고, 맞네. 오, 다리. 오케이. 하나 됐어. 거의 다 했다. 거의 다 했다. 소라. 거의 다 했다. 잠시만.
오빠 마무리만 좀.
일로와, 웃어.
됐다, 됐다. 휴. 휴. 엉망이구만.
<laughs>
아, 아 뭐야. 런닝까지 있어.
도전.
삐야, 삐야. 오리 한 마리입니다. 엄마 봐봐.
소리?
근데 원래 저렇게 목이 <laughs> 많이.
옷이 좀 큰가 보다.
발이 안 보여.
내년까지는 입을 수 있으려나?
내년부터 입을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내복은 지금 입혀도 될 것 같고.
어, 그러네.
삼촌한테 여기 앉아달라 그래.
앉아줄까? <laughs> 어. 응.
오. <laughs>
또 할 거야? 또 해?
바나나, 오! 바나나 한다.
어?
바나나. 바나나?
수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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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박.
드디어, 드디어 삼촌 옆에서 귤을 먹을 줄 아네.
음. 삼촌이 노래는 틀고 올게요.
솔아, 삼촌 뽀뽀 한번 해줘.
뽀뽀?
응, 삼촌 뽀뽀. 귤 주기 전에 뽀뽀해달라고 해봐.
뽀뽀?
오! 신났어, 지금.
컨디션 최고야.
어. 후후! 예! 어디가? 솔아, 삼촌 오랜만에 봤는데 삼촌이랑 안 놀아? 무거운 척해. <laughs> 삼촌한테 가봐. <laughs> 요솔, 너 왜 삼촌이 아이스크림 먹으려고 하니까 이제서야 와?
삼촌 아이스크림 먹을 건데?
근데 뭐 귤 먹고 뭐 아이스크림 먹고 뭐 먹을 때만. 차라리 삼촌 뽀뽀해줘야지.
뽀?
뽀뽀.
뽀뽀? 아니, 아니, 뽀뽀.
<laughs>
<laughs> 나 핥았는데. <laughs> 솔아 맛있어요? <laughs>
아이, 아니야, 아니야. 아이, 차가. 솔, 아이, 차. 아, 아이, 차. <laughs> 니만 입이냐? 아이스크림 또 줘? 아빤 자랑해.
어, 어. 솔이 아이스크림 먹었어? 어디서 먹었어?
또 줘? 응. 주세요. <laughs> 오. <laughs> 솔아 먹었잖아.
먹었잖아.
아니야?
아.
<laughs>
<laughs> 이거지, 이거지.
오, 솔이 그 책 가져왔어? 삼촌한테 읽어달라 그래, 솔아. <laughs> 네가?
네가 이걸 읽을 수 있다고?
<laughs> 읽어봐.
밤에 봐라.
아, 어.
아, 아이고, 아이고.
<laughs> 왜 줬다 뺏어? 그러니까 맞았잖아. 못 믿어?
아니, 삼촌이 읽어줄게. 읽어줄게. 천천히. 천천히, 삼촌이 읽어줄게.
무슨 내용이야?
삼촌한테 보여줄까?
삼촌도 좀 보자.
어디가?
아빠한테 자랑하라 그러는데.
줬어? 오.
아빠한테는 줬어.
<laughs> 삼촌을 왜 그렇게 봐? 어, 도망간다. 솔아, 삼촌 간다네. 삼촌 안아주세요.
좀 안아주세요.
사랑해 해주세요. 삼촌 사랑해 한번 해줘.
음.
솔아, 삼촌 어떻게 해줘야 돼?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어. 먹을 걸로밖에 친해질 수가 없었다.
뭐가 있어야 되는구만. 빠이빠이.
조심히 가세요.
빠이빠이.
빠이빠이.
윙크. 삼촌 윙크. <laughs> 사랑해요. 반짝반짝.
반짝반짝.
<laughs>
안녕.
조심히 가.
안녕히 계세요.